샬롬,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교우 여러분에게 문안드립니다. 오늘 저희 자미원 교회는 성령 강림 후 제12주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말씀의 제목은 선민과 이방 여인이고요. 성경 본문은 이사야 56장 1절, 6절에서 8절, 시편 133편, 로마서 11장 1절에서 2절, 29절에서 32절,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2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성경을 연구하고 해석하면서 느껴진 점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는 선민 사상을 이야기하는데, 이스라엘의 이 선민 의식은 남유다가 멸망하고 난 후에 더욱 분명해졌다고 하는 점인데요. 물론 선지자와 예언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메시지가 끊임없이 전해져 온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이스라엘 민족은 그 선지자들의 메시지에 온전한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더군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또 하나님만을 예배하지 않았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다가 결국엔 예언자들의 이야기처럼 그들은 나라를 잃은 그런 백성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했던 자신들의 패망을 바라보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신앙적인 교훈을 발견하고 이제 율법을 지켜가게 되는데요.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많은 정성을 기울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후에 그들의 신앙을 분명히 정립할 수 있는 성경을 편찬하게 되고 사람들을 신앙적으로 양육할 수 있는 제도를 세워가게 됩니다. 그 결과 이스라엘은 나라가 망하기 전과는 아주 다른 신앙적인 면모를 보이게 됩니다. 물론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명칭보다는 유대인이라고 하는 말이 더 어울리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지만, 분명 이스라엘은 여호와 하나님을 성실하게 섬기는 그런 민족이 되었습니다. 생명을 바쳐서라도 신앙을 지켜가는 이 전통은 이 시기를 거쳐서 이스라엘의 민족에게 나타난 현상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신앙이 오늘에 이르러서도 세계인들에게 주목받는 배경이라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신앙적인 태도가 분명한 이스라엘 민족이 예수님을 자신들의 그리스도로 영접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보면 유대교와 그리스도교는 엄연히 다른 종교로 분리가 되어버렸는데요. 이러한 사실을 사도 바울 선생님은 너무나 안타까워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그리스도를 몰라보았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의 이런 마음을 우리는 로마서에서 확인하게 되는데, 오늘 성서일과 본문을 보면 이제 사도 바울 선생님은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고 이야기하면서 이스라엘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 계획이 있는 것이다 라고 아주 긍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었으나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함으로 나라 없는 민족으로 살아야 했던 저 이스라엘, 그 교훈으로 신앙은 회복했지만 또다시 그리스도 예수를 알아보지 못했던 저들, 참으로 너무나 안타까운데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여전히 사랑하시고 긍휼을 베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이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답답한 노릇인데 어째서 이런 지경이 되었을까요? 그들의 마음이 주님을 믿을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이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었던 것이겠죠. 로마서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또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어째서 그렇습니까? 그들은 그들의 마음에 이끌리는 대로 행동했기 때문입니다. 참 희한하게도 성경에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마음과는 반대로 행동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의 마음이 이끄는 대로 행동했던 결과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마음가짐이 아니라 인간적인 마음이 앞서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적인 마음은 누구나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마음, 죄의 지배를 받고 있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고 싶은 그런 마음을 원하신다는 것이죠.
저희는 수요 예배 시간에 사사기의 말씀을 계속 공부하고 있는데요. 사사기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했다고 반복적으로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은 금방 하나님께서 돌아서고 있습니다. 이런 역사가 400여 년간 반복이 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택한 백성 이스라엘의 반응을 보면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다고 하는 것이 정말 쉽지 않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서도 하나님을 외면하는 역사를 이스라엘이 보내고 있었는데요. 이처럼 하나님이 보실 때 배은망덕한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신다는 점이 너무나 큰 은혜가 됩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마음과 태도와 관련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치 못했던 이스라엘과는 사뭇 다른 이야기가 오늘 마태복음에 있습니다. 바로 가나안 여자의 이야기입니다. 마가복음에서는 수로보니게 여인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 여인은 딸의 가진 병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귀한 자식, 그 딸이 귀신에 들렸던 것입니다. 귀신 들린 사람은 혐오스럽고 무서운 존재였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과 편안하게 어울려 지낼 수가 없었는데요. 그런 무섭고 안타까운 병증을 이 여인의 딸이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여인의 이야기에 대한 기록이 과연 무슨 이야기에 이어져서 나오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장로들의 그 신앙 전통을 비판하시면서 마음이 중요하다, 신앙 양식보다는 마음이 중요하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 말씀에 이어지는 이야기가 바로 가나안 여자 수로보니게 여인에 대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이 참 간사하죠? 갈급한 마음이 커서 예수님을 찾았어도 사실 쓴소리를 듣는다는 것, 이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오늘 수로보니게 여인은 사랑하는 딸의 병 때문에 예수님을 찾았지만 예수님으로부터 정말 기분이 언짢은 그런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말이죠.
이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 앞에 아뢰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 너는 이방 여인이기 때문에 너의 사연 따위에는 관심이 없다는 소리입니다. 오늘의 언어로 말하게 되면 당신은 교회 다니지 않으니 교회에 와서 기도하지 마십시오 라는 소리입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의 입장에서 정말 기가 찰 이야기입니다. 보통 이 정도 말이면 교회 앞에 침을 뱉으면서 발길을 돌릴 것이 분명한데요. 그런데 이 여인은 예수님 앞에 도와달라고 다시 간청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또 한 번 정말 흉악한 소리를 하십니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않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무슨 말일까요? 교회에 다니지도 않는 개 같은 놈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도 아깝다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을 들으면 불같이 화를 내면서 예수님과 한판 붙어도 이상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선량하고 기품이 넘치고 사랑이 지극하신 우리 예수님의 입에서 이런 저주가 담긴 소리가 지금 연달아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수로보니게 여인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할까요? 주여, 옳소이다. 하지만 개들도 자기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가 인간이기에 생기는 당연한 마음을 우리는 돌아봐야 합니다. 과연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인정을 받을 수 있는 마음인지 아니면 주님으로부터 멀어지는 마음인지를 돌아봐야 하는 것이지요. 수로보니게 여인은 아픈 마음을 달래며 주님을 찾아왔습니다. 희망과 기대를 걸고 주님을 찾아왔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비수도 친 주님의 말은 그의 마음에 더욱 큰 상처를 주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의 마음이 더욱 분노하고 폭발할 수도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사랑의 주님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구세주일지 모르나 자신에게는 정말 막돼 먹은 사람일지도 몰랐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주님 앞에 조아렸습니다. 자신의 갈급한 심정을 고스란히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자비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이제 주님으로부터 인정을 받게 됩니다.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예수님의 이 선언과 함께 그녀의 사랑하는 딸은 그 병에서 고침받을 수 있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모두 이런 인정을 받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 이스라엘. 그런데 그리스도인의 입장에서 참 그들은 안타까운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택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할 줄 모르고 우상을 쫓아다녔기 때문입니다. 또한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친히 하나님께서 세상에 오셨지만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너무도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위한 계획이 있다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수로보니게 여인은 마음에 커다란 상처를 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이야기들인데 상스러운 욕으로 그치지 않고 완전히 무시하고 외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그녀는 상처를 주는 예수님의 말씀에 굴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그녀의 심정이 절박하고 간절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겠지요. 예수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고대한다는 그런 의미일 것입니다. 오늘 선민이었던 이스라엘과 이방 여인이었던 수로보니게 여인의 대조는 하나님을 믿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에 있어서 중요한 이야기를 전해주는 것 같습니다. 자신들이 원하는 것, 또한 자신들이 옳다고 여기는 것을 바라보고 지켜가는 것이 어리석을 수 있다는 것이죠. 선민 이스라엘이 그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구하고 바랄 수 있는 태도, 지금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자기 중심에 새길 수 있는 마음, 오늘 수로보니게 여인에게서 볼 수 있는 그런 신앙적인 모습이 아닐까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의 깊은 마음을 보시고 계신다는 말입니다. 누구나 자신의 마음이 움직이는 대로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이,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돌아보고 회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앞에 놓인 현실에 여러분 누구나 반응합니다. 그래서 화도 나고 분노도 합니다. 또한 이기적인 행동과 자신을 만족시키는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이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인가?
그러고 보면 수로보니게 여인을 향한 예수님의 비수도친 말들은 그 여인을 시험한 것은 아니었을까요? 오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시험을 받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주님을 믿고 신뢰하는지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 것은 아닐까요? 아무쪼록 지극히 인간적이고 당연한 마음으로 내리는 선택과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